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1월 29일 오전 10시에 하는 미네소타 대 새크라멘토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네소타는 지금까지 51번의 경기를 해서 26번의 승리와 25번의 패배를 하면서 51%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자, 홈에서는 27번의 경기를 해서 17번의 승리와 10번의 패배를 하면서 63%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요. 새크라멘토는 47번의 경기에서 27번 승리, 20번의 패배를 하면서 57.5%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그 중에 원정에서는 20번의 경기를 해서 11번의 승리와 9번의 패배를 하면서 55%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을 보면 4번의 경기에서 2번, 2번 나란히 승리를 기록했고요. 최근 경기에서는 새크라멘토가 13점 차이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자, 미네소타의 에드워즈 선수는 24.5의 평균 득점, 6개의 리바운드, 4.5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고요. 그리고 자, 새크라멘토의 허터 선수는 15.7점의 평균 득점, 3.3개의 리바운드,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자, 최근 전적을 보면 미네소타는 연승을 하다가 휴스턴을 상대로 패배를 하면서 연승이 끊겼고, 뉴올리언즈와 멤피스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현재 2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지금 2연승을 하다가 필라델피아한테 패배를 하면서 연승이 끊겼다가 다시 멤피스를 상대로 승리를 했지만 토론토를 만나면서 18점 차이로 패배를 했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언오버 통계에서는 미네소타는 홈에서 했던 3경기 중에 한 경기만 오버를 기록했고요. 새크라멘토는 원정에서 했던 한 번의 경기가 언더가 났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을 확인해보면 미네소타 같은 경우에는 2쿼터를 제외하고는 전부 득점이 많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 새크라멘토의 원정 기록에서는 2쿼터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1쿼터에 점수 차이가 좀 많이 나고 3, 4쿼터에서도 마찬가지로 4쿼터에서도 실점이 더 많았습니다. 2, 3쿼터에는 그래도 집중을 하는 편이라서 2, 3쿼터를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네소타는 연속 경기 일정입니다. 미네소타는 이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원정에서 뉴올리언즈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26승 25패의 성적입니다. 멤피스를 상대로는 칼 앤서니 타운스가 연속 결장했지만 앤서니 에드워즈의 야투가 중요한 고비 때마다 터졌던 경기였습니다.
디안제로 러셀과 벤치에서 출격한 제일렌 로웰이 높은 집중력을 유지했고 루디 고베어의 결정적인 공격 리바운드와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block shot이 나왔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카일 앤더슨의 부활이 나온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새크라멘토는 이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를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27승 20패의 성적입니다. 토론토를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에런 팍스가 분전했지만 컨트롤 타워가 되는 도만타스 사보니스의 컨디션 난조가 나타났고 상대보다 10개가 더 많은 19개의 턴오버를 쏟아냈던 경기였습니다. 상대의 two-man game 수비에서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문제점이 나타나는 가운데 공격 리바운드 허용에 의한 손쉬운 세컨 실점이 허용이 많았고 승부처의 수비에서 호흡이 맞지 않는 장면이 여러 차례 나왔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렸던 패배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요. 새크라멘토 선수들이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것입니다. 새크라멘토의 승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방에서는 조합픽뿐만이 아니고 자, 경기 정보들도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미니게임방도 운영 중인데 미니게임방 적중률, 수익률이 굉장히 좋으니까 참고로 한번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배당 픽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으니까 꼭 수익방 문의 링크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